뉴욕시 교육국과 시정부 산하 기관들이 오는 14일 한인 가정 워크샵을 개최합니다. 학부모협회는 11일 KCS 커뮤니티 센터 로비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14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워크샵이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워크샵은 뉴욕시 교육국과 시장실 산하 이민서비스국, 커뮤니티 지원국이 한인 학부모들의 목소리를 듣고 뉴욕시 교육 시스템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요번에 프레젠테이션 하는 그 모든 제목들이 우리 한인사회의 부모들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그거를 한 거를 채택한 거기 때문에 우선 맨 처음에는 우리가 요새도 항상 학부모협회에 그 문의 오는 게 뭐냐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나, 여기서 나신 간호원 분들 아니면은 1.5세 영어 잘하시는 분들한테도 그거가 의문점이라서 그걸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학교라는 거는 그 닫혀진 공간이고 거기에서 정말 아침 8시부터 2시 반까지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부모가 어떻게 하지 않으면 아이들을 제대로 보호해 줄 수가 없고 또 아이들에 대해서 대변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는 거하고,
이날 26 학군장, 시장실 아시안 커뮤니티 디렉터 등 시 정부 관계자들이 참가해 뉴욕시의 학부모로서의 권리를 알아보고 교육국, 이민서비스국, 커뮤니티 지원국에 관한 정보를 확인하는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학부모들이 궁금해하는 어떤 질문도 환영한다며 최 회장은 적극적인 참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뭔가 개선돼야 될 게 안 되고 교장한테 미팅을 신청을 했는데도 그것도 무시하고, 그럼 저한테 얘기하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학교가 무슨 돈으로 우선 운영돼야 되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금 내는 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없으면 학교에 있는 사람 잡도 하나도 없어집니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우리가 강력하게 물어봐야 하는데 그러기보다는 그냥 쉬쉬하시고 우리 학부모협회만 전화 많이 하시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이런 데 오셔서 숫자로 좀 보여줘야 됩니다.
이날 두 번째 순서로 특수교육 세션이 진행됩니다. 이 세션은 한인 장애인과 가족들을 지원하는 비영리단체 CIDA의 배영서 회장이 초청돼 진행됩니다. 이날 워크샵은 KCS 베이사이드 회관에서 열립니다. 간단한 식사와 음료가 제공되며 학부모들을 위한 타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